자, 오늘 3월 21일인데요. 두 번째 구간을 답사하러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곰팅 아빠님 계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자캠욜로TV의 진수 아빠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캠욜로TV 자캠입니다. 지난주에 진천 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해서 약 48km 구간까지 라이딩을 하고 바로 이 자리에서 종료를 했는데요. 오늘 약속드린 대로 가칭 제2구간을 탈 예정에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직 280 랠리에 공식적인 코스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캠 욜로TV에서 보여드리는 280 랠리 코스는 참고 자료로 이렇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280 랠리 홈페이지에 확정 코스가 나오게 되면 그때 자캠TV에서 한 번 더 초반부터 끝까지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출발!
지금 임도를 오르고 있습니다. 자, 빨래판 구간입니다. 올라가는 게 가파름이 느껴집니다. 지도에 고도 표시 보시면 굉장히 수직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그 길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경사도가 점점 세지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네, 51km 지점이면 이렇게 갈림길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좌측으로 올라가셔야 저 위에 두타산으로 가는 싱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싱글 진입입니다. 이 부분은
올라가셔야 되는데.
다짐하고 왔습니다.
어우, 대단하시네, 진짜. 우리는 맨발로 올라가도 이게 지금 힘든데.
계속 반복되는 구간입니다. 저 밑에서 아까 등산객을 만났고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산수유가 이쁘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도 이게 안 떨어져.
카본 신발들은 많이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완전.
야, 50km는 거저온 것 같네.
네, 이렇게 바위 구간 싱글을 올라오면 아직도 두타산 정상까지는 1km를 더 올라가야 합니다. 조금 타고 갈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후! 앞에서 안 내리니 내릴 수가 있어야지.
전망대 100m가 보이는데 우리는 갔다가 다시 와야 되니까.
두타산 정상으로 좌측입니다.
아,
한 200m 타고 올라왔더니 힘드네요. 쌀이 눈이 내리고 있어요. 오늘 6도, 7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니
이쪽은 아마 올라가지고 한 4도 정도 했을지도 몰라.
산 정상이다 보니까
1도 나오네요, 1도 여기.
1도랍니다, 여러분. 쌀이 눈이 좀 내리고 있습니다. 만 올라가면 두타산 정상이랍니다. 힘을 내보겠습니다. 아따, 잘 들어가시네.
네, 분리됐어.
분리겠어. 여기 진리수 대회 나갔었던데.
아, 그랬어요?
아, <laughs> 예, 화이팅.
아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두타산 정상에 드디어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아, 붕어마을까지 가야 되는데 붕어마을 직전까지 한 9km 정도 가야 되네요. 두타산 해발 598m.
네, 여기 두타산에 올라왔는데요. 이 두타산은 예전에 고려시대 때 한 스님이 있었어요. 스님이 저쪽에 증평 지역에서 이 초평지를 넘어가게 되었는데 산을 중간에 자꾸 올라오다 올라오다가 너무 힘이 들었대요. 그래서 아, 이거 골 때리네. 그래서 두타사 됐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아, 진짜 근거 있는 말이에요?
대신 사과해 빨리. <laughs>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laughs> 전혀 근거 없는 얘기 같아요. <laughs> 정말 멋지죠? 제 싱글을 타고 갑니다. 두타산 정상 안녕. 자, 고고! 아, 긴팔, 긴바지 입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와. 오, 아, 너무 달려. 무섭잖아. 아니, 아니.
아, 근데 너 전 못 찾을 거야, 하고는. 아, 미리 빠졌을 거야, 아마.
아.
야, 이것도 눈 좋네.
야, 그걸 어떻게 찾았어?
그런, 대단하네.
여러분, 이 덜렁덜렁 하잖아요. 이게 빠졌었는데 이 핀을 또 찾았대요. 어디 구경 좀 합시다.
야, 어떻게 찾아가지고 왔네. 요거는 이제 옆에 딱 껴가지고
자, 이 만약에 랠리였다고 하면 <laughs> 지금 같은 상황에서 멘붕 오는 겁니다.
일단 빵꾸 때우고. <laughs>
패치 테이프로 붙여버리는. 오, 그러고
아, 그렇지.
타이로 한번
요걸로 한번 묶을까요, 그러면?
타이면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지금 리어 쇼크 box shock인데요. 아래 스텐션 튜브 쭉 잡아주는 나사가 빠져 도망갔는데 그걸 또 저희 회원이 찾았어요. 그래서 다행히 지금 가조립을 했고요. 자전거 정비 잘 하셔서 이렇게 랠리 당일에는 이런 문제가 안 생기도록 꼭 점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어느 볼트 하나가 빠져나가면은 랠리를 다 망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볼트 신경 많이 써야 되고요. 출전하기 전에 다 한 번씩 다 조여주시고, 특히 브레이크 패드 여분, 혹시 비가 오거나 하면은 모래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지고 갈려가지고 포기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브레이크 패드 앞뒤 이것도 랠리 대회 앞두고 갈지 마시고 최소한 한 달 이전에 갈고 좀 어느 정도 타시고 트러블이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랠리에 나온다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랠리를 즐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갈림길입니다. 아, 여기는 저희가 붕어마을을 찾아가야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붕어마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 어이구, 에, 괜찮아? 어휴, 가가. 또 이렇게 서비스까지. 여기 오면 붕어마을 6.3km 남았습니다. 6.3km 지점에 팔각정이 있는데요. 와, 증평 시내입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증평 시내가 원래 시야가 좋으면 되게 멋진 곳인데, 아, 랠리 당일날은 날씨가 좀 화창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날씨 맑으면 경치가 이쪽도 다 보이고 저쪽도 아주 좋아요.
산수유가 이쁘게 폈어요. 아, 오면서도 싱글 괜찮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한번 나가고.
안녕하세요.
예.
<laughs>
280 나가려고 연습하는 거 지금?
네.
야.
이제 반 정도 온 것 같은데?
네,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철탑이 보입니다. 증평 시내에서도 철탑이 보이거든요. 와, 우와.
오늘 이 구간은요, 이쪽으로 올라가지고요, 이 정도에서부터 임도 들어오는 데가 있어요. 임도를 타고 쭉 올라와 가지고요, 계속 임도 타고 올라오다가 전망대 부분으로 가지 않고 빠져가지고 두타산 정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쭉 내려오다가 이쪽으로 꺾어져 가다가요, 돌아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쭉 오고 있는 겁니다. 어디까지 왔냐면 현재 송신탑까지 왔고요. 여기 현위치 계속 직진을 해서 능선을 타고 이동할 건데, 여기가 바위가 많아요. 들바가, 위험한 들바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계속.
자, 여러분, 영수사에서 10시 15분에 정확하게 출발했고요. 현재 그 붕어마을을 6.5km 남겨놓고 있습니다. 한 30분 정도 알바를 했어요. 그걸 제외하면 지금까지 총 요 싱글 6.5km를 남겨놓은 요 지점까지는 약 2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자, 여기 철탑 보이고요. 조금 오다 보면 이렇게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클릿이 미끄럽습니다. 오, 조심조심. 다운도 있지만 이렇게 끌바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 Up down up down 반복되면서 체력 소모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에이.
지금 60km 지점입니다. 60km 지점 전체 거리 키로수가 안 줄어요. 산을 계속 up down을 하고 있어서 정말 이 구간 정말 힘이 든 구간입니다. 보다 보면 이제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요.
뭐 시간 맞으면은 서평도 여기가 보이는데 지금 안 보일 거야. 이거 넘어서 여기 전망대 보여.
자, 여러분, 어디가 보이죠?
그쪽에서 임도 보이지? 임도에서 쭉.
저기가 한반도 <laughs> 지형임 전망대입니다. 저쪽에 돌탑 있죠? 이쪽으로 저희가 이동할 거예요. 쭉 능선 타고 내려갈 겁니다. 잠시 간식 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바나나가 아주 꿀맛입니다. 그죠? 꿀맛이죠?
꿀맛이에요, 꿀맛.
작년 단양 280 랠리 완주자님,
네.
그 작년 단양 21회 280 랠리가 첫 완주였습니까? 아니면 전에도 완주하신 적이 있으세요?
첫 완주였습니다.
어떻게 완주 소감이 어땠습니까?
그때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기뻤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또 어렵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제 나름대로 랠리 뛸 때는 정말 힘들고 왜 하나 싶은데 지나고 나면 진짜 한 편의 뭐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진짜 생애에서도 뭐 몇 안 남는, 몇 대 안 남는 그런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두타산이? <laughs> 두타산이 진짜 머리를 때린 산이라고 그랬어요?
골 때리는 산. 아마 여러분도 이번에 진천 랠리 만약에 실제로 오시면은 여기 올라오시면서 이 산 정말 골 때린다 이거 느끼실 거예요 아마.
사사사사! 어! 오케이. 딱 좋아. <laughs> 조인트 아픈데?
뒤로 들어갔어요.
아, 여기는, 여성 회원들은 도움을 꼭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돌 밑에 이렇게.
오늘 안전하게 돌아와. 저 길도 알려줘야 되니까.
아, 그러겠습니다. 저는 뒤로 가서 우리 초보 회원님들을 위해서, 자, 가서 여기 건너가는 거는 너무 위험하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우회해서 이렇게 우회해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와, 여러분, 증평 시내입니다. 멋있죠? 저는 이쪽으로 해서 여기도 일로 가도 쉽진 않아요. 오. 와. 자, 여러분, 골 때리는 산입니다. 골 때리는 산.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당일에는 이렇게 으쌰. 최고의 난코스가 아닐까 싶어요. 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으로 자전거를 파지하시고요. 오른쪽으로 바위를 잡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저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지를 하고요. 다 이렇게 밧줄에 몸을 맡기고요. 클릿 신발이라 좀 위험합니다. 와, 여기를 보이시죠? 저 송신탑 보이시잖아요. 거기서 왼쪽으로 능선을 올라와서 다시 이렇게 온 겁니다, 저희가. 와,
사진 하나 찍어요.
절대 저렇게 하시면 안 돼요. 위험해요. 얼른 오셔요. 정말 멋진 곳이에요. 이야, 바람이 굉장히, 오, 저 밑에, 오, 몸이 이청거려. 오, 가야겠다. 오, 무서워.
저 아래쪽으로 진천 시내가 내려다 보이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증평 시내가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는 지금 오늘 랠리 답사 2구간인데요. 현재 우리가 두타산 정상을 올라와서 계속 능선을 통해서 지금 현재 이쪽에 있는 돌탑 쪽까지 접근을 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자캠욜로 의 그 평을 한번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지금 이 구간인데요. 지금까지 답사하신 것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10시 15분에 출발해서 지금 1시 45분 정도 됐는데요. 두타산을 한마디로 표현드리겠습니다. 골 때리는 산입니다.
하하하.
머리 두 때릴 타. 왜 그런지는 랠리 때 왜 자캠이 골 때리는 산이라고 했을까는 랠리 때 경험해 보시면 아시는데요. 일단은 돌이 바위 구간이 좀 많이 있고요. Up down up down 아시죠? 사람 페이스 잃게 만드는, 차라리 쭉 up했다가 다운 길게 쓰고 이러면 괜찮은데 이 구간은 up down도 돌도 좀 있고요. Up도 바위가 있는 구간도 많고 물론 싱글 부분도 있습니다. 싱글을 잘 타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시간을 단축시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찌럭찌럭 끼드니까
컴퍼스가 기니까 너무 편안하게 내려와, 이거.
전망대 옆길인데요. 그때는 전망대 차량과 사람이 많아서 아마 이 옆으로 이렇게 유도한 것 같아요. 저기 보시면 전망대가 보이시죠?
화이팅!
화이팅! 골 때리는 산을 모두 마스터했습니다. 지금 12.6km 찍혔고요. 아까 영수사 옆에 출발한 데서 조금 쉬엄쉬엄 사진도 찍고 놀매 놀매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좀 내려가다가 우회전해서 임도로 빠질 예정입니다. 이야, 우측입니다. 한 100m 내려와서 우측 임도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아, 위험 구간입니다.
임도 끝!
자, 지금까지 두타산 정상에 올라갔다가 계속 능선을 타고 돌탑을 지나서요. 지금 여기에 임도를 다 내려왔는데, 현재 우리가 능선을 타고 쭉 내려와 가지고요, 한반도 지형까지 옆으로 해서 임도를 타고 다시 두타산 임도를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타산에 대해서 총평을 우리 자킴욜로 TV님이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영수사에서 출발해서 두타산 정상을 찍고 능선을 타고 계속 돌아왔습니다. 왔는데 두타산이 제가 골 때리는 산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칫 잘못하면 체력 안배에서 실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Up down이 반복되는 구간도 있고요. 끌바 구간, 멜바 구간들이 계속 섞여 있습니다. 반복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 구간에서는 체력이 완전히 소진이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 두타산 코스를 타시고 나서 아마 포기하시는 분들도 일부 여기서 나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코스를 봤을 때는 본인이 그 체력 안배만 잘하고 간식거리 있지 않습니까? 중간중간 그 체력 보충해 주시면서 이렇게 오신다고 하면 충분히 시간 내에 이렇게 주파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행동식 같은 거 준비를 잘해야 되고요. 신발 같은 거 어떻게 신는 게 좋을까요?
네, 바위 구간이 많기 때문에 특히 카본 cleat 신발은 조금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보통 보면 이게 평페달 신발처럼 나왔는데 cleat이 장착되는 뭐 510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을 이용하셔서 바위와의 이제 그립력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밧줄도 잡고 올라와야 되는 구간 굉장히 좀 이렇게 미끄러지면 위험한 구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신발도 좀 그립력이 좋은 신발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실제 랠리 때는 혼자 이동하는 것보다는 몇 명씩 그룹을 지어서 이동하는 게 훨씬 좋겠네요.
네, 여기를 통과할 시간은 이제 10시에서 11시로 대략 파악이 되는데요. 혼자 이렇게 이동하기보다는 최소 한 2명 정도 같이 이동하셔야 좀 위험 구간에서 서로 좀 도와줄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오늘은 이 구간을 우리가 답사하는데 이 두타산을 지나서 한참 더 가기로 했었는데요. 워낙 산이 좀 험하고 하다 보니까 저희도 많이 지금 힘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바로 점심은 먹으러 갈 건데요.
네.
예.
할 말이 없어 더 이상.
아, 네. 지금 10시 15분에 정확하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각은 오후 2시 30분입니다. 오다가 약간 갈림길에서 저희가 호기심에 좀 알바를 했는데요. 그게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구간은 뭐 오면서 사진도 찍고 간식도 먹고 이렇게 오는 시간 좀 고려하셔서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 이 구간이 쉽지 않은 그런 코스지만요. 저희는 뭐 그래도 나름대로 답사를 잘했고 이제 너무 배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야 됩니다.
빠이빠이! 제 3구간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아, 뭐야 이거?
17km 조금 못했네요. 17km 그냥 17km.
나 뭐야 이거?
아이고야. 오케이. 됐어요. 아따. 야.
음직스럽네. 아유, 어휴, 어따. 이제. 완샷!
아유, 좋다.
저 헬멧에다 이렇게 했을 때는 그냥 감으로 그냥 맞춰갖고 쓰시는 거죠?
저게 워낙 광각이라 안 잘려, 안 잘려, 안 잘려.
나 잘리잖아. 좀 가까이.
저게 아, 보이는 게 그래요.
보이는 게 그래? 보이는 게 다가 아니네.
저 카메라 저쪽 뒤에서도 볼 수 있고 앞에서도 볼 수 있고. 지금은 이제 색깔